제가 어느 글을 보니까 어느 사람이 어느 도시에 여행을 갔대요. 그래서 그분은 신앙생활 잘하는 분인데, 그러니까 여행을 갔어도 교회를 가려고 차를 타고 가다가 그 지역을 잘 모르니까 교통순경한테 이렇게 물어봤다는 겁니다. 혹시 제가 예배드려 교회를 가려고 하는데 어느 교회를 가야 될까요? 그러니까 그 경찰관이 저기 있는 교회를 가보십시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경찰관 옆에 있는 교회도 있는데 저쪽 교회를 좀 가다가 보면 그 교회를 가신 게 좋겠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그럴 때, 아니 왜 가까운 교회 두고 왜 저 교회를 추천해 줍니까? 라고 하니까 그 경찰관이 그러더래요. 내가 평상시 이렇게 쫙 보니까 예배를 드리고 나오는 사람들의 표정을 보니까 여기 있는 교회보다 저기 있는 교회 성도들이 얼굴이 훨씬 편안하고 기쁘고, 그래서 저는 교회 안 다니지만 내가 다닌다면 저런 교회 다니고 싶어서 우리 추천한다고 그런 얘기를 해드려요. 자, 여러분, 신앙의 기쁨이 여러분 안에 있길 바랍니다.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교회에서 봉사하면 나가서 여러분 얼굴이 천사같이 바뀌어야 되는데, 교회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섬기면 나가자마자 그냥 얼굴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찌그려서 막 그러지 않길 바랍니다. 따라해보세요. 내 얼굴이 전도지다. <laughs> 여러분, 구겨진 전도지는 사람들이 안 받아요. 깨끗하고 환하고 좋은 알록달록하게 좋은 전도지를 받습니다. 여러분 얼굴이 주님의 얼굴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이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옆에 분 다시 한번 성도님의 얼굴이 전도지입니다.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예, 예. 그래서 얼굴을 좀 피세요. 예, 피시면 어느 때는 제가 여기 있는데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숨어보려고 할 때가 있어요. 뭐 집에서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얼굴이 너무 무서운 분들도 있어요. 환하게 웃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신앙은요, 신앙의 핵심이 기쁨이에요. 기쁨인데 우리가 어느 순간 기쁨을 자꾸 잃어버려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세상은 재미를 추구하고 신앙은 기쁨을 추구한다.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즐겁고 막 행복하다 가서 하더라도 그때 막 기쁨이 있다 그런 얘기합니까? 아유 재미지다, 좋다, 아이고 구경 좋다, 아이고 좋다 하지만 기쁨이 충만해 그런 얘기는 안 하거든요.
근데 교회는요, 재미를 뛰어넘는 기쁨이 있어요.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주님과 동행하고 예배하면요, 이 마음속에 나도 모르게 그 깊이 있는 은혜가 있고요, 기쁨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이 그래요. 세상은요, 편안함을 추구하지만 신앙은 평안함이다. 여러분, 세상에 편안한 데 좋잖아요. 편안한 곳에. 그렇다고 편안하고 그래서 아, 평안하다 그런 얘기 안 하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교회 와서 불편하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 주신 평안함이 있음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주님만의 나의 기쁨, 평안이에요. 그래서 다 교회 가려고 하는 그 순간부터 마음속에 하나님의 기쁨과 평안이 줘야 돼요. 반대가, 교회 가려고 하는 생각부터 하면서 아이고 재미없어, 아이고 힘들겠다, 이런 마음 들으면 내가 어느 순간 내가 하나님의 교제가 멀어졌구나, 그 생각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신앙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 잊어버리니까 세상의 재미만 추구하려고 그러고 세상의 편안함만 추구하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재밌긴 한데 마음속에 채워지지가 않아요. 편안하긴 한데 자꾸 몸이 처지고 힘들어요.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교제하니까 너무 기쁨이 있고 나도 모르는 사이 마음속 깊은 곳에 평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주님 너무 좋다, 하나님 나처럼 부족한데 이렇게 신앙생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고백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안에서 평안과 기쁨이 넘치시길 바랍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한 가지 착각해요. 뭔지 아십니까? 신앙이 오래되면은 내가 어느 순간 신앙이 성장했다고 착각해요. 여러분, 신앙이 연수가 길다고, 뭐 저처럼 직분 받았다고 신앙이 성장되는 게 아니라요. 신앙은 예수님 닮아야 돼요. 예수님 닮아야지 신앙이 성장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의 모습이 점점 더 드러나야 돼요. 그러니까 세상 가운데 살아갔던 내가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기도와 예수님의 신앙의 모습을 통해 내가 그렇게 닮아갈 때에 나도 주님의 기쁨이 내 기쁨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신앙인도 때로 멈춰서서 자기 신앙을 점검해 봐야 돼요. 여러분, 매년, 여러분 2년마다 나오나요? 건강검진 나오죠. 표가. 검사해 보십시오. 근데 여러분 어때요? 저도 그렇고 병원 가는 거 싫어하니까 잘 안 가잖아요. 그는 가셔야 돼요. 검진을 받아봐야지 건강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봐야 돼요. 그래서 작은 것을 나중에 큰 거 키우면 안 되니까 건강검진을 통해서 내 몸을 점검해 봐요. 내가 내 속을 모르잖아요. 내 몸에 무슨 염증이 있는지 뭐 잘못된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건강검진을 받아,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검진을 받아봐요. 내가 지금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건가? 못하고 있는 건가? 여러분, 해년마다 자동차 검사 나옵니다. 검사하십시오. 검사소 들어가가지고 검사해야 돼요. 이 차가 어떤 차인지. 그래서 잘못되면은, 이런 우리가 운전하고 다니니까 사고 나면 큰일 나잖아요. 검진해야 돼요. 검사. 신앙도 마찬가지. 신앙이 나에게 생명이고 유익함인데 검사가 안 하잖아요. 어떻게 해요? 내가 신앙 때문에 유익함을 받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건강검진 받듯이 자동차 검사하듯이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돼요. 이런 네 가지로 한번 점검해야 돼요. 한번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나는 예배가 기다려지나. 그게 첫 번째 검사예요. 여러분 어때요? 예배가 기다려집니까? 아니면 예배 가기 싫다, 회사 가기 싫고 학교 가기 싫은 것처럼 예배 가기 싫다. 혹시 그런 마음 드신 분 있어요? 기도 가기 싫다. 아유, 모임 가기 싫다. 내가 신앙적으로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 점점 더 내가 하나님 앞에 멀어질까? 왜 점점 더 사람들과의 교제가 멀어지려고, 나 외톨이처럼 되려고 하는가? 한번 보십시오. 그 편견을 깨면, 그 생각을 깨면 훨씬 더 신앙생활이 편합니다. 첫 번째, 내가 예배가 기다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가 기다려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배가 기다려지는, 일찍 오십시오. 일찍 오셔서 찬양도 하시고 기도도 하시고 교제도 하시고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신앙의 기쁨이 있다. 몇 년 동안 다녀도 그냥 예배 시간 딱 맞춰서 오고 끝나자마자 딱 가면은 사람들이 여러분 누군지 몰라요. 오래 다녔지만 늘 새가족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귀하긴 하지만 그분의 정체를 몰라. 대화도 해보고 말도 해보고 식사도 같이 하고 차도 마셔보고 이런저런 얘기해야지 서로 사람 사는 공동체인데 그런 얘기를 해봐야지 서로에 대해서 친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배가 기다려. 두 번째, 내가 설교를 듣고 적어도 한 가지 이상 삶에 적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일주일 동안 설교 많이 듣잖아요. 그럼 내가 도대체 한 가지라도 좀 실천하고 있는가? 이게 내 신앙의 점검이 돼요. 아무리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과 내 삶이 변화가 안 되고, 목사님은 말씀하십시오, 저는 듣기만 하겠습니다. 그것처럼 힘든 게 없어요. 내가 말씀드리면 한 가지라도 변화되려고 하고, 내가 부족하고 말씀 가운데 부딪히는 분, 아, 목사님 저 말씀이 좀 나에게 주신 말씀 같이 들리면 그 말씀 주신 대로 한 가지라도 고치려고 하고 한 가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려고 몸부림쳐, 그것이 신앙에 내가 지금 은혜 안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듣기를 지겨워하거나 말씀에 기울이지 않으면 나는 지금 신앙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어요. 세 번째, 신앙인의 자기 점검은 세 번째, 내가 일주일 동안 하나님과 규칙적인 만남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루 동안 내가 적어도 하나님과의 은밀한 만남, 어떤 분은 큐티를 하는 분도 있어요. 어떤 분은 뭐 영상을 설교를 들으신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기도하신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모임에서 나눔을 가기도 하고요. 어떤 분은 일주일 동안 성전에 와서도 기도도 하고 새벽 기도도 하고 예배도 하고 나름대로 하나님과의 시간을 가지려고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일주일 동안, 하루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만남이 있어야지 내가 신앙이 제대로 된 거예요. 일주일 만에 하나님 안녕하십니까? 하고 그 다음날 일주일 만에 하나님 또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고 인사만 한다면 나는 지금 내 신앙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인사만 하고 대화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 사람 이상하게 생각해요. 아, 저 사람 인사는 잘하는데 말 한마디를 나눠보지 못했어요. 대화가 안 돼요. 하나님도 여러분과의 깊이 있는 대화, 만남을 통해 원하는데 그냥 날마다 주일날 안녕하십니까 주님, 안녕하십니까 하나님 인사만 하고 가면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말하고 싶고 여러분 인생에 개입하셔서 하나님 여러분을 축복하시는 게 대화가 단절된다면 우리 신앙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번째, 신앙의 점검은 내가 다른 사람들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있는가. 참 이것도 중요해요. 내가 신앙적으로 잘 살아가면 다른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가져요. 나눔도 갖고 그들과 식사하고 대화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신앙적으로 잘 이루어지는가, 아니면 그렇지 못하는가? 단절됐는가? 그게 여러분의 신앙의 척도예요. 여러분 신앙은 외톨이가 아닙니다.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함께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 한다면 그냥 골방에서 여러분 혼자 기도하고 예배 보는 게 낫죠. 근데 교회는요, 공동체예요. 영상에서 보는 것하고 이 성전 안에서 이렇게 예배하고 소통하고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 차원이 달라요. 여기에서 임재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교회는 교회 공동체라고요. 그럼 서로서로 만나면, 여러분 옆에 사람 잘 아십니까? 오랫동안 봤는데도 잘 모르세요? 그 문제는 나한테 있는 거예요. 내가 먼저 손 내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 앞에 대화하고 손 내밀면 금방 될 것을 내 편견이 자꾸 사람과의 관계를 막아. 내 편견이. 그거 깨면 되는데 내 스스로 이렇게 담을 쌓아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요. 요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메시지, 좋은 신앙이 누군가, 사람과의 관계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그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자꾸 그런 마음을 주셔서 나도 그렇고 우리 성도들 볼 때 누가 신앙생활을 잘 보냐 잘하나 보니까 그래도 교회가 어떻게 하든지 하나 되려고 하고, 어떻게 하면 생명을 살리려고 하고, 어떻게 하면 여러 가지 사람들 붙잡으려고, 어떻게 교회를 좀 잘 되게 그렇게 애쓰고 수고하는 사람이 사실 그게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남 신경 안 쓰고 나 혼자 신앙생활 하는 거, 그 신앙생활 잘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그런 거는요 별로 원치 않아요. 나의 신앙이 다른 사람에게 유익함을 주고요, 생명을 살리고 은혜를 끼칠 수 있는 신앙이 돼야 돼요. 할렐루야. 네 가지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예배가 기다려지는. 두 번째, 받은 말씀대로 내가 한 가지를 실천하는. 세 번째, 하나님과 관계의 만남이. 네 번째, 사람들과 관계가 있는지. 이 네 가지가 잘 조화를 이뤄야 돼요. 어떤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는 끝내주는데 다른 거는 안 돼. 안 돼요. 어떤 사람 하나님의 관계는 좋은데 다른 것도 안 돼요. 다 고르게 고르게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족한 것도 있으면 잘 채워나가고 잘하는 거 있으면 유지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신앙인의 기쁨에 대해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얘기해요. 11절 한번 읽어볼까요? 자막 11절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세요. 주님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것이 뭐냐면 앞에서 1절에서 10절이거든요. 1절에서 10절 내용을 이야기한 것은 너에게 이름은 이유가 뭐냐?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어떻게 해요? 충만하게 하려는 거예요.
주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뭐냐? 내 기쁨이 너의 기쁨으로 줄게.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기쁨이 충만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충만한 기쁨을 너한테 다 줄 테니까 받아라. 그 앞에 무슨 내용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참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예요. 여러분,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 뭐죠? 참 포도나무. 우리는 가지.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예요. 그러면서 그래요. 나무가, 가지가 열매를 맺으려면 어디에 붙어 있어야 돼요? 나무에 딱 붙어요. 이해되죠? 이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열매를 맺으려면 나무 대신 주님 앞에 딱 붙어 있어야지만 열매를 맺어요. 왜요? 뿌리로부터 영양분을 딱 받아서 그 줄기까지 가서 끝에 열매가 맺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가까운 공원 가니까 어디 첨단에 쌍암공원이라고 있죠? 쌍암공원 가서 이렇게 한 바퀴 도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거기 그렇게 이게 뭐가 이렇게 막 떨어져 있더라고. 이게 뭐가 뭔지 보다 보니까 모과예요. 모과. 이해돼요? 참 웃기려고 얘기했는데 웃지를 않네요. 이게 뭐가 했더니 모과야. 모과 나무가 얼마나 다 떨어진 거예요. 모과가. 근데 지나가니까 얼마나 그 냄새가 나는지 몰라요. 나는 그 나무가 뭔지 몰랐는데 그 열매를 보고 아, 이게 모과 나무인 줄 알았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내가 저 나무가 뭔지 모르지만 사과가 열렸어요. 그건 무슨 나무예요? 사과나무예요. 여러분, 붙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께 붙어 있으십시오. 여러분, 인생이 힘들고 어려워도 고난스러워도 붙어 있기만 하면 여러분 열매 맺어요. 할렐루야. 붙어 있지 않으면 성경에 보니까 제거해 버린다고 그래요. 왜? 쓸모가 없으니까. 근데 붙어 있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인생이 힘들고 어려도 그냥 붙어만 있으세요. 여러분 뜻대로 안 되고 속상한 일 있고 눈물 나고 힘들어도 그냥 붙어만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주님으로부터 영양분을 받아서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라는 게 딱 드러날 겁니다. 주님이 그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주님이 너 내 안에 거하라. 그러면 내가 너 열매 맺으면 첫 번째, 하나님이 영광 받는, 하나님 기뻐하는 거예요. 두 번째, 너희들이 내 제자라는 거 알게 된다. 아까 말한 것처럼 나는 그 나무가 모르지만 배가 걸려서, 그건 배나무란 거야. 그죠? 그러니까 내가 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내 안에 예수님의 열매를 딱 보고 사람들이 나보러 너 예수님의 제자구나 라는 거 아는 거예요.
당연하죠. 왜요? 내가 예수님께 딱 붙어 있으니까 내 안에서 뭐 예수님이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붙어 있으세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 예수님이 열매가 되어서 사람들이 여러분, 당신 예수님의 제자네? 드러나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게 뭐냐? 예수님 그래요. 야, 내 말 잘 들어라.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은 예수님 말씀 잘 듣는 거예요. 그 예수님 말씀 잘 듣는 핵심이 뭐냐? 따라요. 서로 사랑하라. 아, 그 말이에요. 여러분, 주님과 우리는 무슨 관계예요? 사랑의 관계. 계약 관계가 아니야. 사랑의 관계. 사랑 안에 딱 붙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끊임없이 사랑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 안에 딱 붙어 있는 우리가 열매를 맺으면 그 열매를 가지고 다른 사람과 어떻게 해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듯이 나도 너를 사랑할게. 할렐루야. 그럴 때 어떻게 해요? 기쁨이 충만하더라. 그래서 11절 다시 볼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딱 붙어 있어서 기쁨이 충만하니까 내 기쁨 너무 기쁜데 너희들도 나한테 딱 붙어 있어. 그럼 내가 하나님으로 받던 그 충만함을 너에게 그대로 줄게. 할렐루야. 아, 여러분, 그러니까 힘들어도 꼭 주님한테 붙어 있으시길 바랍니다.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면 큰일 나요. 여러분, 부족하고 힘들고 속상해도 딱 붙어 있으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 주님의 기쁨이 내 기쁨이 돼요. 그런 순간이 와요. 여러분, 속상하고 힘들 때 누가 우리를 위로해 주나요? 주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죠. 사람의 위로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사람들이 우리 마음 모르는. 근데 주님은 우리 마음 알잖아요. 그러니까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통해서 내가 회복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쁨은 주님 말씀대로 자꾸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 안에 자꾸 붙어 있으면 주님의 기쁨이 그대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신앙이 행복한 거예요. 할렐루야! 누가 신앙을 여러분의 행복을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주님 안에 딱 붙어 있기만 하면 그 기쁨을 자꾸 영양분을 받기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 기쁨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보세요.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예와 두 가지만 얘기하고 성찬하려고 합니다.
어느 글을 읽다가 어느 집사님의 고백을 제가 보게 됐어요. 이 집사님은 사과 농사를 하는 집사님이래요. 근데 이 집사님이 아주 그냥 그 꿈이 커가지고 사과 농사를 아주 크게 하려고 돈을 많이 빌려가지고 이 사과밭을 아주 크게 했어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한 해 동안 이렇게 많이 투자를 해가지고 했는데 첫 해는 폭풍이 불어와서 사과가 모두 떨어져서 너무너무 실망스러워. 그 다음에는 더 열심히 했는데 뭐가 잘못됐는지 벌레가 먹어가지고 사과를 많이 수확을 못하고, 세 번째는 잘 됐고 홍수가 나서 그냥 사과 농사가 안 됐대. 3년 내내. 그러니까 이분이 너무 속상하고 힘들어서 낙심해서 교회를 안 나왔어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 이게 뭡니까 내 처지가. 교회도 안 나왔대요. 성경도 읽지 않고 어느 순간 기도도 다 끊어버렸어요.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과 자기의 관계가 자꾸 멀어지니까 자기가 그래요. 자꾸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더래요. 그래서 하루하루가 참 너무 힘들었대요. 그런 고백. 근데 어느 날 이분이 꿈을 꿨대요. 꿈을 꿨는데 꿈에서 그 집사님이 자기가 사과나무처럼 이렇게 되어 있더래요. 그래서 보니까 자기 몸 보니까 사과가 많이 열렸어요. 아주 그냥 주렁주렁 탐스러운 사과 너무 기분 좋았대요, 꿈에서. 근데 갑자기 자기의 속이 아파서 뭐가 뒤틀리면서 몸부림을 쫙 치니까 잎사귀가 떨어지고 열매가 그냥 다 떨어져 그냥 앙상한 가지만 남아. 그리고 깜짝 놀라서 꿈에 다 깼대요. 그래서 자기 마음속에 그러더래요. 하나님이 지금 내 모습을 보여줬구나. 그러면서 자기가 사과 농사 안 된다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핑계로 주위를 범하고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 헌신하고 봉사도 하고 11조도 열심히 헌금 생활하다가 영농자금 받은 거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금도 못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했다가 깨닫게 됐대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열매를 맺기 위해서 다시 한번 주의 전에 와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는데 그렇게 많은 눈물을 주시고 다시 한번 시작해야 된다. 그런 말 하나님 주시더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분을 회복시켜 주셔서 아주 풍성한 믿음에서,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그 사과 농사를 잘 되게 하나님 축복해 주셨다고 그 간증을 읽어봤어요. 여러분, 이분이 사과 농사가 잘 됐기 때문에 하는 간증이 아니라 자기 인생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더 찾아야 되는데 하나님 원망하고 살면서 하나님 관계가 끊어지니까 더 인생의 고통과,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꿈에서 자기에게 나타나셔서 얘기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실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붙잡고 나갔더니 주님 앞에 딱 붙어 있으니까 하나님 그로 인해서 축복하셨다는 것을 너무 감사해서 간증을 쓴 걸 읽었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 꼭 붙어 있으시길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도 꼭 붙으세요. 하나님 열매 맺게 하실 겁니다. 속상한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세요. 믿음의 정도를 잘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호주에 사는 어떤 교민이 한국에 이렇게 다녀가면서 길거리에 개나리가 너무 잘 피니까 이 개나리를 딱 끊어가지고 호주로 갔대요. 그래서 호주의 앞마당에 딱 했는데 그 사람은 이제 호주가 날씨가 좋고 공기가 좋으니까 개나리가 이렇게 잘 필 줄 알았더니만 하나도 안 폈대요. 3년 동안 열심히 가꾸어도 안 폈다는 거예요. 한국에 와서 왜 한국은 피는데 왜 호주에는 개나리가 안 필까? 그분이 누군가에 들은 거예요. 개나리는 한국처럼 혹한의 겨울을 지내야지만 피는 거래요. 이 추위를 견뎌내야지만 봄에 피는 거지, 아무리 날씨가 좋아도 공기가 좋아도 이 혹한의 겨울을 지나지 않으면 안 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열매를 맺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냥 평안하다고 맺는 거 아니에요. 인생의 고통과 아픔, 눈물을 흘려보고 속상해도 땅을 치면서 울면서 하나님 어떻게 해요? 그렇게 고난을 지나가야지 주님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속상 힘들고 어려우신 분, 눈물 저으신 분 있어요? 그거 열매 맺기 위한 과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잘 버텨내야 돼요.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안에 딱 붙어야 하지만 주님께서 아름다운 열매 맺게 해주시는 거예요. 속상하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에라 모르겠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참으시고 주님 바라보며 정도의 길을 잘 걸어가면서 여러분 안에 고난을 통해 맺어지는 귀한 열매가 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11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11절 자막 보세요. 시작.
여러분, 주님의 기쁨이 여러분의 기쁨 되시기 바랍니다. 힘들어도 붙어 있으세요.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종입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게 제 눈에 이렇게 막 들어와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을 위해서 새벽마다 기도하는 목회자가 있고 우리 장로님들이 있어요. 지역장, 구역장도 있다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붙어 있기만 하면 우리가 기쁨이 충만할 거예요. 그런 인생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